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laughs>
야, 이거는 박소미 프로니.
생각보다 조금 굴러요.
멀리 가.
퍼터 멀리건.
<laughs>
와, 들어왔다.
나이스 버디.
퍼팅은요, 일단 기본적인 건 미니맵을 보셔야 돼요.
네. 아, 미니맵.
가장 중요한 건 미니맵을 보셔야 되는 게, 흐르는 것만으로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게, 방금 저거 같은 경우도 저렇게 색깔이 좁게 돼 있는 거 보이세요?
네. 네.
초록색, 노란색이 되게 좁죠?
아, 그러네요. 이렇게.
저런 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2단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2단을 볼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보이지가 않네요. 네.
네, 그래서 저렇게 급경사가 있다라는 점을 이해를 하고, 만약에 그러면 우측으로 너무 심하게 쳐버리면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아, 그렇죠.
네, 그것도 조심 생각을 하고, 일단 중요한 건 지금 내가 흐르는 저 지렁이가 어느 정도 속도로 흐르는지 보고,
네. 네. 지렁이를 한번 보고 살짝 왼쪽으로 흐르는데 일정치는 않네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렇게 많이 흐르지도 않고요. 이 정도면은 사실 한 저희끼리 계산하면은, 그러니까 사실 원래 이제 공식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라이를 미니맵을 보고 라이를 보고 거리를 계산하고 하기엔 너무 시간이 촉박해서 저희는 조금 감각을 어느 정도 사용을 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빠르기가 뭐 한 요 정도 흐르네 하고 감으로 생각하고, 이 정도면 한 이 정도 봐야 되겠다라는 감각을 프로들이 다 갖고 해요.
음, 음, 음. 네, 네, 네. 음, 음,
물론 좀 정확하게 공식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공식을 쓰기엔 50초는 너무 짧으니까, 그래서 한 이 정도면 한 오른쪽으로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렇게 캐디들이 뭐 컵, 한 컵, 두 컵 얘기해 주는 거, 그거보다는 저희는 그냥 계산적으로 뭐 한 센치 정도로 생각을 해서 요 정도면 한 2, 3cm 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기준으로 만약에 여기
음, 음, 음. 아, 보통 가운데다 놓고 치는 게 좋나요? 아니면 선상에다 놓고 치는 게 좋나요?
이거는 좀 할 때마다 다른 게요.
네.
예를 들어서 이게 거의 센치로 따지자면 그냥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그 한 컵, 뭐 두 컵 계산한 거는 들어보셨죠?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뭐 한 5cm, 5cm, 5cm 정도라고 봤을 때 그냥 요 정도 두면은 그럼 한 5cm 더 오른쪽으로 보는 거고, 여기 끝이 그죠? 이게 그냥 5cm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상황마다 좀 다르게 계산을 하는 거죠. 그냥 뭐 3cm 같은 경우는 뭐 그냥 한 요 정도 두는 거고.
아, 일부러. 네.
그러니까 볼을 두고 어느 정도 끝을 볼지 뭐 이렇게 계산도 하고요.
네. 아, 예.
근데 이제 그거는 너무 시간이 또 촉박해요. 그렇게 하기에는. 50초 안에 치려면 그냥 빠르게 대충, 야, 한 4cm 볼 한 요 정도 보고 한 요 정도 봐야 되겠다.
그렇지. 예. 감으로. 예.
대충 감을 잡고, 이렇게 해주면, 아이고 짧다.
아, 좀 짧네요.
이런 식으로.
음.
라인은 근데 대부분 조금 비슷하게 흘러갔죠.
음,
제가 여기 두고 이쪽으로 쳤는데 한번 3, 4cm 보는 게 맞았던.
음. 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높이가 0.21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곱하기 2를 하고요.
네네. 네.
그러면은 이제 0.42가 되잖아요. 그럼 6.25에다가 0.42를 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4m를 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뭐 끝다리든 뭐 그렇게까지, 예, 생각하고 없고 4m 빼서 2.2인데 지금 색깔이 좀 변화가 있잖아요.
음.
예, 지금 네, 색깔 변화당 1m 정도 계산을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렇죠. 색깔의 변화가 있네요. 음. 음, 음.
이게 경사가 있다 없다에 따라서 거리가 조금 더 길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1m 정도 플러스해서 한 3m 보고 한번 쳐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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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리는 맞는데 약간 왼쪽으로 읽었나 봐요.
거리는 이렇게 되네요.
네.
배꼽이 나왔네.
상황마다 이제 내리막, 좀 전 같은 경우 이제 내리막이니까 아까 제가 뭐 라이를 크게 안 봤는데 분명히 중간에
네.
박소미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뭐 약간 한 개 정도 지렁이가 흐른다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아, <laughs> 네.
근데 제가 만약에 그거를 안 봤다면은 흘러서 문제일 수도 있고, 네, 방금은 이제, 네, 이것도 내리막 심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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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한 번 더 할까요? 요거. 네. 이게 환경이 지금 투비전과 플러스하고 좀 많이 달라서.
너무 달라요. 듣기로는 약간 빠름하고 투비전 매우 빠름하고 뭐 비슷하다곤 하더라고요. 물론 이게 조금 더 느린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자, 우측으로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흐르는 게 있는데 되게 천천히 흐르죠.
네. 네네.
근데 이거를 보면은 또, 아, 조금만 봐도 되나?
그러네요.
근데 이게 좀 그래요.
음.
이게 내리막엔 라이를 좀 많이 읽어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2배로 봐줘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감으로 따지면 오른쪽으로 한 요 초록색 띠 하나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한 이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땐 여기 두면은 한 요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아무튼 중요한 건 밑에 있는 격자 그 매트를 좀 잘 활용을 하자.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사실 우리가 퍼터를 보면 이 선이 있잖아요. 이 선이 사실은 여기를 보기가 되게 편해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 끝이나 뭐 이 중간이나 이 끝이나 이런 거를 이 선과 끝기가 되게 어드레스가 편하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하시는 게 아마 제일 편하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한 이 정도 보고 싶고요. 조금 많이 본 상태에서 감으로만 해서 한 3, 4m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조금 느려서 조금 세게 쳐봤어요.
아, 안 걸리네. 이거 안 걸리네.
조금 세게 쳐봤더니 세게 친 대로 지나가 버렸네요.
네. 네. 네.
박소미 프로님 퍼팅할
홀아웃부터야
네.
차례입니다.
그냥 홀아웃이 쉬우니까. 요거 이제 위에 미니맵 보니까 딱히 그렇게 색깔 변화가 보이지가 않아요.
딱히 없고.
예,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쨌든 높이 보면 저 주황색 0.00 돼 있잖아요.
네. 네.
높이는 안 돼 있지만 색깔 변화가 어쨌든 간에 위쪽이 좀 오르막이라는 거를 생각을 하면 저는 일단 2.22만 치진 않을 것 같아요. 한 2.5에서 3m까지.
좀 더 길게.
왜냐면 뒷병 맞고 들어간다 이런 얘기처럼 필드가 똑같아요.
그렇죠. 네.
그런 건 3m 정도 쳐주시는 게
네. 나이스 파. 네.
이 정도. 일단은 퍼터를 한번 봤는데요.
네.
아무래도 필드와 좀 다른 점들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하나 똑같은 건 라이가 비슷하게
음.
박소미 프로님
탄다는 거와
음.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르막과 내리막에 따라서 라이를 좀 더 봐주고 덜 봐주고 이런 것도 필드와 굉장히 흡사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내리막에서는 당연히 좀 더 태워주고 오르막에서는 좀 더 덜 봐주고 이런 것도 굉장히 비슷하다고 봐요.
음. 음.
그래서 필드하고 다른 점은 딱히 없고 최대한 그 지렁이, 아까 전에 흐르는 그 속도를 좀 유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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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